성경 말씀 요한복음 2장 1절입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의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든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예수님의 7대 표적, 요한복음에 나타나 있는 예수님의 7대 표적 가운데서 표적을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사건을 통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혼인잔치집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은 <clears throat> 혼인 예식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것이 모자라게 되는 겁니다. 우리들이 생각할 때는 포도주가 못 떨어졌으면 사오면 되지 않느냐, 그게 그렇게 큰 문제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잔치집에서 혼인잔치를 7일 동안 하고 있는데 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포도주를 잘못 준비를 하면 사람들한테서 욕을 듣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어느 집에 생일 상을 초대한다고 해서 교장선생님하고 젊었을 때 한번 같이 간 적이 있습니다. 실컷 다 묵고 나오시더니 그때 교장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조고 한 마리도 없는데 무슨 생일상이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좀 저희들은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생일상에는 조기가 구워져 있어야 된대요. 그분의 생각은. 그러니까는 그 조기가 빠져 있는 생일상이었다는 겁니다. 포도주가 빠지는 혼인잔치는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유대인의 전통에 의해서 이게 떨어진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은 떨어지면 법적인 소송까지 이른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잔치를 7일 동안 하는 거 보면 밤에도 쉬지 않고 하는 모습들을 봤어요. 이스라엘에서 보지는 못했지만 인도에서 결혼잔치를 하는 걸 한번 봤는데 밤새도록 떠들고 노래 부르고 뭐 흥얼거리는데 주변 사람들이 시끄러워서 민원이 들어갈 정도로 떠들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민원으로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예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잔치는 흥이 깨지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울상이 되어지고 모든 것들이 뒤죽박죽이 되고 수습이 불가능한 상태로 엄청난 혼란을 초래하는 사건이 이 포도주가 떨어진 사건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들도 살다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들이 모자라게도 되고 또는 부족하게도 되고 어떤 것은 떨어져서 없을 때도 있고 밥을 놓고 찾아봤더니 쌀이 떨어져가 없어가지고 <laughs> 쌀을 또 그대로 가서 지금 사러 가려니까 여러 가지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들도 생기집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고 하는 그 예수님의 어머니의 말처럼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꼭 없다는 탄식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오게 됩니다. 소망이 없어지고 소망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없는 것만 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너무 많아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되어서 또 생기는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풍족한데 뭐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일이 잘 되다 보면 긴장을 늦춰버려 가지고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곳에 항상 우리들이 살아가는 날 동안에 이런 그 작고 큰 문제들이 생길 때가 참 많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어나 예수님을 초청한 집에는, 예수님이 계시는 집에는 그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창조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고 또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눈에를 볼 때는 가치 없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가치 있게 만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낮은 자들을, 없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아픈 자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싸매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마음속에도 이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초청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처럼 자신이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로 가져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가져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문제 해결의 가장 큰 출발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혼자서 끙끙 앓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가 쏘가리를 안고 밤에 잠도 못 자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하고 같이 의논도 해봐도 좋을 텐데 말도 안 하고 혼자서 끙끙 앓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부부간의 일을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하면 얼마나 창피스럽느냐 생각해서 말 안 하고 가만히 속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적극성이 없어서 쳐다봐도 그냥 굉장히 답답하게 보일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가끔 될 수 있으면 옆에 사람들하고 같이 의논을 하고 함께 걱정을 하는 거죠. 자녀들이 말을 안 들어서 문제가 생기면 내 혼자서 꽁꽁 앓고 있지 말고 그 내가 마음 아픈 것을 자녀에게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얘야, 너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아니고 너가 그렇게 하니까 내 마음이 너무 아파서 견딜 수가 없다. 내가 뭐라고 니한테 말을 하고 싶은데 또 네가 화를 내고 내한테 덤비들면 어떻게 할까 싶어 걱정도 되고 하는 그 내 마음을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자녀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야기하랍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애들이 달라진다는 거죠. 잘못을 지적하면서 뭐라고 부정하면 다 싫은 거잖아요. 우리들도 친구들이 우리가 아는 사람 이웃이 와서 당신 뭐 하는 게 뭐 그래? 라고 이야기하면 기분이 별로 안 좋잖아요. 뭐 당신 할 일이나 잘하진데 왜 내한테 와서 간섭하느냐고 이야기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 알면서 우리는 자녀들에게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잘못을 콕콕 집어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상대방이 말 듣기보다는 굉장히 기분 언짢아서 그냥 아유 니나 잘해라 하고 이야기하면서 도저히 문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내어놓고 그 마음을 그대로 전달하는, 당신 때문에 내 마음이 괴롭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문제를 내어놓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하십니까 하고 막 하기보다는 하나님 저 이 일로 인해서 내 마음이 심히 괴롭습니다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한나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왜 나는 아들을 안 주십니까? 왜 나는 아기를 못 낳게 합니까? 하고 덤벼들었을까요? 그렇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하나님 내가 아기를 갖지 못함으로 생기는 내 마음을, 원통한 마음을 알아주십시오 하고 그 마음을 내려놓고 기도하고 간구했던 겁니다. 어쨌든 여기 와서 이 마리아가 하신 말씀이 어떻게 말을 했죠? 야, 예수님, 너 가서 빨리 포도주 만들어 와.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하면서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런 문제만 제시를 한 거죠. 이 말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투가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저 뭐가 없습니다. 뭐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 그래야 예수님께 채워주고, 예수님 저 포도주 주세요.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포도주가 없습니다 하고 기도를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리고 가면서 이 사람은 하인들에게 이야기하면서 무슨 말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문제가 점점 해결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맡기면 하나님께서 경영해 주시는 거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리로다 하는 시편 37편 5절에서 6절 말씀을 요즘에 계속 제가 묵상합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해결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이 내 생각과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하는 것보다 더 좋게 해주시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데 내 의지대로 하면 내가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더 좋은 일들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직접 나서서 일하시도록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섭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항아리에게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 6개의 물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물만 채웠으면 끝났는데 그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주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어떻게 물 갖다 부었는데 금방 당장 떠다 주라고 하느냐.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이렇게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하인들은 하라는 대로 합니다. 이 하인들은 아기까지 물을 채웠고 또 떠서 갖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시키는 대로 물도 채우고 시키는 대로 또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바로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한 예수님 어머니의 말이 효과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가득 채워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까지 먹었던 포도주보다도 더 좋은 포도주를, 상품의 포도주를 마시게 되는 그러한 축복들을 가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만든, 사람들이 만든 포도주보다도 더 상품의 포도주를 그들이 먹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것들보다도 더 좋은 것을 가지고 하셨다는 거죠. 이런 문제를 놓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러 가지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중에 경영학에서 이론적으로도 막 이야기하는 있습니다. 단계가. 첫 번째는 문제가 있나 없나를 인식해야 된다. 문제가 있는데도 문제가 있는 줄 모르는 단계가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자기가 지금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데 이러한 저러한 문제가 있는데도 그 문제의 고쳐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문제가 일어났을 때 빨리 인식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세상 사람들 어떻게 하냐면 그 문제의 원인이 뭔지 진단을 합니다. 그러고 나면 그 문제를 원인을 해결해서 문제를 처리하려고 하는 그런 단계들이 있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처음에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딱 인식하고 난 다음에 그 문제를 혼자서 해결하려고 꿍꿍 앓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갖다 내놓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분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저 이렇게 이런 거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뭐 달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 마음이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냥 포도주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 포도주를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 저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하나님, 저 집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 말씀을 듣기를 기다리고 간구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당장 이야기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녀들이 와서 부모님한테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이야기할 때 부모님이 즉답을 하는 수도 있지만 아무 말 안 하고 대답도 안 하고 가만히 참고 아무 말씀도 안 할 때도 있어요. 그렇다고 자녀가 부모님한테 왜 말씀 안 하세요? 빨리 이렇게 하고 떼들 수 없잖아요. 부모가 어떤 생각 때문에 그렇게 말씀 안 하실까 하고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 다음 기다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문제를 대해서 순종해야 합니다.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 성도들은 이 순종을 잘 합니까? 안 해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죠? 하라고 하는데 내 생각하고는 안 맞는 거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통해서 했더라도 너희들은 떠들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참고 기다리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겠다고 했으면 예 하나님 그대로 하겠습니다 아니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닌 것 같아. 내가 뭐 나서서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이게 순종이 아니지 않습니까? 시키는 대로 하는 것들이 순종인데 내 생각에 안 맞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지금 교인들 오늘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수준은 어느 정도냐면 그것도 다 알아요. 그죠? 그것도 다 압니다. 모르는 게 없어요. 타당하다고 생각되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다 압니다. 그런데도 우리 순종 안 해요. 왜 그럴까요? 더 좋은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값진 일인데 내가 해야 될 일이 더 소중한 일이 있으니까 그거부터 하는 거예요. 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집에서 한번 볼까요? 얘야, 밥 해놨어. 빨리 와서 밥 먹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자녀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 어머니하고 즉각 와서 달려와서 밥 먹습니까? 예, 그래놓고는 한참 또 자기 할 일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부모님이 또 화가 나서 뭐 하고 있냐 하고 감을 지르면 또 한참 있다 예, 갑니다 하는데도 한참 한 세 번쯤 네 번쯤 돼야 돼. 그럼 또 막 화가 나가지고 예! 막 이러면서 감을 지르면 이 집안 분위기가 엉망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은 안 그럴까요? 하라고 할 때 예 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되는 거죠. 그런 말씀들, 그런 단계가 우리들 속에서 좀 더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해야 합니다.
이 순종의 세 가지 요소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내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해야 됩니다. 부모님이 시키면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해가 안 돼도 자녀들이 해야 되잖아요. 하다 보면 뭔가 문제가 좋은 길로 해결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건 이해가 안 돼. 도저히 내가 내 상식으로 생각해봐도 안 되는 일이야. 그래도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즉시 해야 돼. 즉시. 꾸무대지 말고 꾸물거리지 말고 시키면 그 즉시 해야 돼. 내 일 해놓고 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더 먼저 우선해서 하고 그 다음에 내 개인의 일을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교회에 뭐가 필요한지, 하나님의 일에 뭐가 우선인지를 생각해야 돼요. 그게 적각해요. 세 번째는 뭐 해야 됩니까? 온전하게 순종해요. 완전히 완벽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어중간히 하지 말고 100%를 드려야 돼요. 요만큼은 순종하고 요만큼은 안 하고 이러면 안 돼요. 요만큼 요거는 내가 예수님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고 요거는 내 생각대로 하고 이건 순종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 요소. 첫 번째는 이해가 안 돼요. 도저히 내 상식으로는 안 맞아도. 두 번째는 내 할 일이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그 일은 제껴놓고 순종해야 돼요. 세 번째는 어떻게 해요? 온전하게, 완벽하게. 이 세 가지가 갖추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그런 최상품의 포도주를 우리들에게 안겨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축복들을 받아 누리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 그런 이적을 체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닥칩니다. 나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은 나 혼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도움을 기다리기보다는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모든 문제의 해결을 내어놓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간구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런 모습들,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지금까지도 실천하지 못해 왔사온데 하나님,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즉각적으로 또 모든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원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받아서 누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